이번 역은 군자, 능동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성남, 장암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칠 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
늘 좋은 내과 건강검진센터로 가실 분은 군자역 칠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
This stop is Gunja, Neungdong. The doors are on your left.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seven.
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Please watch your step.
관절을 바르게, 척추를 바르게, 바른본 병원으로 가실 분은 군자역 칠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